반갑다. 갓냥이 갱너드다.
갓냥이님, 갓냥이님, 일리아칸 나올 때 발탄비아 골드량을 너프할까요?
일리아칸 나올 때 발비 골드량 너프 할까요? 글쎄요. 저는 발비 골드량을 너프하기보다는 버스를 돌리기 힘들게 만드는 게 더 좋지 않을까라고 생각해요. 왜냐하면 일단은 유입분들은 거기서 오는 골드가 너무 소중하기 때문에 그거를 깎기보다는 좀 발탄, 특히 발탄 같은 경우 지금 문제가 뭐냐면 버스 돌리는 분들을 욕하는 건 아니니까 그거는 이해해 주세요. 저는 버스를 욕하진 않아요. 그러니까 여기 뭐가 문제냐면 버스 기사 한 명, 두 명으로 버스가 돌아간다는 게 일단은 발탄은 문제예요. 저는 버스 기사 6명, 7명에 뭐 손님 한두 명 이 정도는 그냥 그 정도 버스는 그래 그렇게라도 돌고 싶고 그렇게라도 버스를 받고 싶으면 그 정도는 뭐 허용해줘도 된다고 생각하거든요. 근데 지금 발탄 같은 경우는 1, 2인으로 돌아가요. 그래서 전 그게 일단은 문제라고 생각하고, 비아 같은 경우도 좀 더 기사 수를 늘릴 필요가 있다고 생각해요. 그래서 제가 늘 말씀드리는 게 어떤 거냐면 클골을 깎기보단 먼저 버스를 좀 견제해보고 그래도 골드가 너무 많이 풀린다 싶으면 그때 클골을 깎는 게 순서상으론 맞을 것 같다. 그럼 버스를 어떻게 막으면 되느냐? 발탄 같은 경우 이렇게 하면 돼요. 1렘에서 빛만능 무효로 변경하고 그 다음에 웨이 무력화를 먹은 구슬 개수 비례해서 올라가도록 이렇게만 바꿔도 지금 1, 2인 기사로 돌아가는 버스가 뭐 4에서 6인으로 바뀔 거예요. 그 다음에 비아키스 같은 경우는 이제 2넴, 비아키스는 2넴을 변경해서 버스를 견제해보자. 2넴 건빨 패턴이 지금 3, 3, 2 해서 8명이 필요하잖아요. 이걸 3, 2, 2로 7명만 필요하게 바꾸는 대신에 시정 써도 무조건 죽는 걸로 변경. 이렇게 하면 전체적인 난이도는 어느 정도 유지하면서 버스만 견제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일반 팟이 힘들어질 수 있는데 3, 2, 2로 해서 7명만 필요하게 대신 그 대신 한 명을 줄여주는 거죠. 한 명을 이제 그냥 깍두기로. 이렇게 하면 좀 버스 기사 숫자가 좀 더 많이 필요해지겠죠. 지금보다. 이게 너무 과하면 2, 2로 바꿔도 괜찮을 듯. 하여튼 이거는 뭐 스마게가 판단할 문제고, 하여튼 이 정도만 해줘도 버스 견제를 하면서 일반 팟의 난이도도 막 엄청 막 갑자기 너무 쉬워진다거나 갑자기 너무 어려워지거나 할 일은 없을 것 같아서 이 정도만 해줘도 될 것 같아요.
뭘까, 지금은 로아는 골드 인플레이션이 굉장히 이제 좀 유저들이 피해를 입는 방법이 아니라 가능하다면 일반적인 유저들은 피해를 덜 보면서 골드 가치만 잡을 수 있는 방법을 조금씩 그러니까 강구해 나가는 게 저는 옳다고 봐요. 그렇게 봤을 때 다계정으로 쉽게 쉽게 돌아가는 버스에 대해서는 어느 정도 견제할 필요가 있지 않나.
갓냥이님, 갓냥이님. 근데 그래봐야 참여형 버스로 돌리면 되지 않나요?
아, 참여형은 괜찮아요. 참여형은 전 괜찮아요. 버스를 참여형으로 바꾸는 건 괜찮아요. 왜냐면 참여형은 막 잠수 타면서 컴퓨터 몇 개나 막 다중 클라 이런 걸로 할 수가 없잖아요. 그래서 전 참여형 버스는 뭐 그냥 타라고 그냥 해도 괜찮을 것 같아요. 어차피 참여형까지는 막을 수가 없으니까 저희가 그걸 막으려면 다른 어마어마한 시스템을 넣어야 돼. 가령 이제 무조건 그 레벨이 몇이든 간에 무조건 적정 렙으로 그냥 보정을 넣어버린다든지 이런 극단적인 방법이 아니면 참여형은 어차피 막을 수가 없어요.
갓냥이 아저씨의 말을 정리하면 이렇답니다. 만약 하위 구간의 골드를 어느 정도 깎을 필요가 있다면 바로 하위 구간을 싹둑하는 게 아니라 일단 기사 두세 명으로 너무 쉽게 쉽게 돌아가는 버스를 막은 뒤에 그래도 골드 수급량이 과하다면 그때 가서 클골 자체를 깎는 방법을 고려하는 게 좋다 하는 얘기예요. 즉, 클골 깎는 걸 무조건 반대하는 게 아니랍니다. 버스 견제만으로 효과가 부족하다면 클골을 깎는 건 피할 수 없지만 그래도 일단 버스 견제를 먼저 해줬으면 좋겠다 라는 게 갓냥이 아저씨의 생각이에요.
그럼 다음에 또 봅시다. 쿠크루 삥뽕 삥뽕 빵빵.